생각을 키우는 매일 5분 한자. 친구들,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말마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마차, 목마, 마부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마부란 말을 부려 마차를 모는 사람을 의미해요. 마부가 끄는 마차를 타고 시내에 갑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굳셀 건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건전, 건재, 건실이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건재란 힘이나 능력이 줄지 않고 그대로 있음을 뜻해요. 그 노인은 근육을 보이며 건재함을 뽐냈습니다와 같이 말할 수 있어요. 다음 한자를 알아볼까요? 추탄이 들어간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석탄, 목탄, 탄갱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탄갱이란 석탄을 캐내는 구덩이를 말해요. 탄갱에서 나온 광부의 손이 새까맣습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그는 매일 운동하여 몸이 튼튼합니다. 튼튼하다는 것은 건강함을 의미하지요. 정답은 건강할 때의 건, 굳셀건입니다. 산불이 나서 나무가 검게 그을렸습니다.
나무가 불에 타면 검은 숯이 됩니다. 그을렸다는 말에서 숯을 떠올릴 수 있지요. 정답은 숯탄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귀, 물건, 건, 고기 잡을, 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귀, 물건, 건, 고기 잡을, 어. 우와, 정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